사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불상들은 보통 진흙과 청동으로 만들어진 것들이다. 진흙 불상은 돌가루가 섞인 고운 진흙가루와 나무의 섬유질 등으로 만든다. 불상을 만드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불경을 독송하는 일이다. 불상을 모실 곳에서 화공들은 언제나 경건한 마음과 몸다짐으로 일을 해야 한다. 섬세한 선의 불상이 만들어지기까지 필요한 것은 못이 박힌 손과 몇 가지의 도구뿐이다. 스님이나 평범한 시골의 화공들 누구가 불상 조각의 대가가 될 수 있다.
제가 빚고 있는 이 불상은 단진 다르마입니다. 먼저 붉은 점토로 부처님의 모습을 상으로 만든 뒤에 그 위에 도금을 합니다. 불상을 만들 때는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엄격한 규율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모습이나 의상, 자세가 정해져 있고 각 몸의 비율까지 맞아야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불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마음속에 불심이 가득해야 합니다. 재능과 믿음이 합쳐져야만 아름다운 불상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불상은 사원 안팎 또는 일반 가정에서도 빚어진다. 그러나 어디서 빚든 엄격한 법칙에 맞도록 여법하게 만들어야 한다.
불상은 점안식을 마치기 전까지는 마음대로 사원 안에 안치할 수 없다. 불상의 몸속에는 여러 가지 귀중한 물건들을 넣는다. 대개는 곡식, 의약품, 금속, 진주 등 사람들이 쓰던 물건들이다. 큰 불상에는 유명한 고승이나 링포체들이 남긴 유품들을 넣어둔다. 크든 작든 모든 불상들은 안에 불경을 봉안한다. 그리고 나서 밑바닥이나 등 쪽을 메운다. 봉안이 끝난 불상들을 석가모니 부처님 앞에 쭉 모셔두고 링포체나 유명한 스님께서 오시면 점안식을 든다. 이 점안식을 통해서 평범한 흙이나 나무 덩어리가 부처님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티베트에서는 거의 모든 불상들을 직접 손으로 만든다. 그러니 하나하나의 수많은 불모의 땀방울이 깃들어 있는 것이다. 청동 불상을 만들 때는 먼저 사용할 청동, 금, 은 그리고 기타 합금 등을 건다. 이 모든 금속을 한데 모아 풀무를 해서 고르게 편다. 그리고 나서 반복해서 두드리면 금속은 밝은 색이 나고 부드러워지며 결이 고와진다. 그 위에 불상 밑그림을 그리고 다시 해머질한다. 해머질은 형태가 나타날 때까지 계속된다. 마침내 마무리 작업으로 윤을 낸다. 어떤 불상은 여러 금속을 합금해서 만들기도 한다. 금속 재료로는 보통 금, 은, 청동 등 다른 색깔을 지닌 금속을 쓴다. 불상을 빚고 나서 그 위에 여러 성분의 녹인 금속을 붓는다. 그리고 표면이 식으면 윤을 내는 작업을 한다. 마지막으로 도금을 하고 색을 입히면 청동 불상이 완성된다. 많은 라마 사원에서 아름다운 목불상을 자주 만나게 된다. 이런 것은 모두 전통 목공기술에 속한다.
거의 대부분의 사원에는 미륵불상이 모셔져 있다. 크기가 보통 불상보다 월등히 큰 미륵불상은 미래에 오실 부처님이라고 한다. 또한 미륵불은 도솔천에 있다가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 천사 시간으로 사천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야 지상으로 오신다고 한다. 이것은 지상의 세월은 오십육억 일천만 년 후가 된다. 미륵부처는 바로 티베트 사람들의 미래를 상징한다. 그래서 보통 현세불보다 미륵불의 키가 더 크다. 앞으로 다가올 세계는 고단한 현세보다는 밝고 희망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티베트 사람들은 모든 미륵불상을 크게 빚는다. 반면에 아주 작은 불상들도 보인다. 크기에 따라서 별다른 의미나 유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불상을 빚은 불모들의 예술적인 성향에 의해서 크기가 결정되는 것이다. 불자들의 원이 제각기 다른 만큼 부처님의 크기도 다른 것이 자연스럽다. 물론 크기에 상관없이 신체 비율은 엄격하게 지켜져야 한다. 불상들은 저마다 독특한 장식과 자세 그리고 수인을 하고 있다. 불상마다 제각기 다른 옷, 장신구 그리고 보관들을 쓰고 있고 머리의 모양도 다른데 그 부처마다 가지고 있는 능력과 기능도 역시 같지 않다.
부처님의 수인은 천 가지 정도나 된다. 그리고 각 수인에는 그마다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 땅은 크게 자비로운 부처님과 악신 물리치는 무서운 부처님으로 나눈다. 자비로운 부처님은 중생들에게 자비와 선행을 강조한다. 이런 부처님은 색깔도 다양하고 그 표정도 아주 자비롭다. 악신과 괴물을 물리치는 부처님의 표정은 다양한 색깔로 그려지면서 그 표정도 아주 무섭다. 같은 종류의 불상이라도 크기나 모양은 다양하다. 얼굴과 손 그리고 눈이 여럿인 불상도 있다. 이 불상들은 법을 상징하며 종교적 상상력이 빛낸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다. 어떤 것은 그 형상만으로 종교적 경건함 외에도 뛰어난 미의식을 느끼게 한다. 천수관음상은 실제로는 마흔두 개 손과 마흔두 개 눈을 가지고 있다. 이 중에서 얼굴에 있는 두 눈을 제외한 마흔 개 눈, 스물다섯 가지 인연법에 의해 달린다 해서 스물다섯 배를 해서 천 개의 눈이 있는 것이다.
두 개의 몸과 여러 개의 얼굴과 손을 가진 불상은 현교의 금강보살의 일종이다. 얼굴과 자세 그리고 장식에 깊은 뜻이 담겨있다. 이러한 불상들은 특히 장인의 상력과 기교의 화가 돋다.
새기고 빚고 주조하는 화공들의 기술은 아주 독특합니다. 티베트 사람들이 불모를 만나면은 부처님 앞에서처럼 몸을 부려 절을 하는데 이것은 그들이 창조한 세계가 불자들에게 신심의 깊이를 더해주기 때문입니다. 예술과 개성과 종교적 분위기 그리고 조각 기법의 난이도 등은 사용하는 재료에 따라서 크게 달라집니다. 예술가의 종교적 체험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불상을 만드는 것은 자신 신앙심을 표현하는 것이므로 항상 가장 정결한 재료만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느 사원을 가더라도 이런 금불상을 쉽게 만날 수 있다. 물론 대부분은 도금된 것이다. 도금 기술은 아주 복잡하고 섬세한데 대개는 청동불상 위에 도금을 한다. 도금을 할 때는 금의 함량 비율이 맞아야 하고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다. 금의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금을 닦고 윤을 내면 낼수록 불상의 예술성이 더욱 빛난다.
이 불상은 내몽고 다자오 사원에 있는 은으로 주조된 석가모니 부처님 상이다. 제삼 대 달라이라마가 이 불상을 이곳에 모셨다고 한다. 불경에 보면 석가모니 상이 갖춰야 하는 여러 조건들을 상세하게 열거하고 있다. 몸통은 엄격한 비율에 맞추어져야 하고 얼굴의 표정은 신성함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야만 한다. 은으로 주조된 이 불상은 서로 보기에도 표면이 아주 밝고 부드러우며 살결은 유연해 보인다. 합금 기술은 불상의 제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 이 파드마 삼바바상은 여러 금속을 합금해서 만든 것이다. 삼해 사원에서 머지않은 조그만 암자에 모셔져 있던 것이 지금은 티베트의 사냐현 창주사에 안치되어 있다. 합하는 주재료는 역시 금은 청동으로 여기에 옥과 산호 그리고 진주 등의 원석을 곱게 갈아서 섞는다. 티베트 사람들은 이런 재료들을 자이칭이라고 한다. 합금으로만 불상은 그 표면을 닦으면 윤이 나고 햇빛을 받으면 아름다운 빛깔을 낸다. 어떤 때는 무지개 빛으로 빛나기도 한다. 이 석가모니 불상은 송첸감포왕에 의해서 봉안된 것이다. 청해성 유수현 당카 사원에 모셔져 있는 이 보살상은 자연적으로 만드는 것이다. 원래는 티베트의 조캉사에 모셔 있던 것으로 한 스님이 이곳으로 옮겨왔다고 전한다. 이 미륵불상은 이십육 미터 높이에 바닥에 둘레는 팔 미터, 그리고 높은 곳은 둘레가 십팔 미터나 되는데 하나의 백전단 향나무를 깎아서 만든 것이다. 이 불상은 북경에 있는 티베트 불교 사원인 용호궁 궁에 모셔져 있다. 네팔에서 이 백단 향나무를 엄청난 보물들과 바꾼 사람은 달라이라마였다.
티베트에서 사천성을 거쳐서 북경으로 나무를 옮겨오는 데만 삼 년이 걸렸고 몽고와 티베트의 장인 손에 의해서 부처님의 형상으로 세상에 등장한 것이다. 황금색 이파리와 진주 그리고 보석이 불상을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다. 이 불상을 주조하는 데는 약 이천오백 킬로그램 상당의 은이 들었다고 한다. 긴 가사는 노란 공단으로 만들었는데 천이 모두 팔백 미터 들었다. 이 불상은 그 크기에 있어서도 세계적이다. 불상이 완성되자 불상을 모시기 위해서 새로이 법당을 만들어야 했다. 푸닝사원의 대웅전에 있는 목상 또한 세계적으로 그 규모를 자랑한다. 이 보살상은 높이가 이십삼 미터, 무게만 백 톤이 넘는다. 손과 눈이 천 개여서 천수 관음보살이라고 부른다. 티베트의 불교 사원에 모셔진 불상들은 그 크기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것이 아니다. 감숙성 주원이현의 창징사원에 있는 이 석가모니상은 예술성에 있어 아주 절묘한 작품으로 평가받는다. 이 석가모니상 역시 백단향 나무로 만든 것이다.
이곳 창딩 사원에는 뼈 위에 부처님을 새긴 희귀한 물건도 있다. 이 뼈는 보처인 지아제 스님의 팔뼈라고 한다. 라블랭 사원에 있는 달라하여 신상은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들었어요. 역시 금도금으로 마무리를 했다. 푸닝 사원의 대웅 양쪽에 서 있는 이 불상들은 티베트산 점토로 빚어 금도금을 한 것이다. 이곳에만 약 만여 개의 불상이 있다고 한다. 이것은 보리수잎에 그려진 부처님의 모습이다. 보탈로 나무라고도 하는 보리수는 부처님께서 그 아래에서 깨달음을 이루신 것으로 유명하다. 이 그림은 유명한 바오지안 스님의 작품이다. 창딩 사원에는 수세기에 걸쳐 여러 가지 진귀한 보물들이 모여져 있는 곳으로 유명하다. 다양한 스타일과 크기로 유명한 수천 가지의 티베트 불상들은 불자들의 가슴 속에 생생한 부처님의 모습과 음성으로 남아있다.